안녕하십니까. 천전 성북 가오지역구 박미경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장애인 근로자의 직업 재활과 경제적 자립을 위한 공공기관의 책임과 역할에 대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2023년 기준 전국의 등록 장애인 수는 264만 명이며 경남 도내에는 18만 명이 있습니다. 진주시의 경우 34만 시민의 5.3%인 1만 8천여 명이 장애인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2024년 현재 진주시에는 127명의 장애인 근로자가 장애인 보호작업장 5곳과 장애인 근로자 사업장 한 곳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애인 근로자의 임금 등 노동환경은 일반 근로자에 비해 매우 열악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기에 정부에서는 장애인을 위한 많은 정책을 펼치고 있으며 그 중에 하나로 2008년부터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건복지부에서는 지자체와 지방공기업, 국공립 교육기관 등 기관별로 전체 구매액의 1% 이상을 중증장애인 생산품으로 우선 구매하도록 정하여 공공기관에 책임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2월 개정되어 다음 달 8월부터 시행되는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특별법에서는 우선구매 목표와 계획 등의 법에 명시하여 내용을 구체화하였고 목표 비율에 미달되는 기관에 대해서는 의무적으로 교육을 실시하도록 하는 규제가 강화되었습니다. 진주시에서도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를 추진하고 있으며 2020년 5월부터 진주시 장애인 복지증진조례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주시의 작년 2023년 중증장애인 우선구매 비율은 0.65%로 저조한 실적이었으며 최근 5년 평균 역시 0.91%로 법정 의무 구매율 1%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또한 혁신도시가 위치한 진주시의 공공기관 중에도 1%의 법정 의무 구매율을 달성하지 못한 기관이 다수 있으며 최근 5년간 단 한 번도 구매 비율을 충족하지 못한 기관도 두 곳이 있었습니다. 모든 진주 시민을 살펴야 하는 지방자치단체와 공공의 이익을 추구하는 공공기관에서 장애인에 대한 관심이 소홀했던 것은 아닌지 반성하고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본 의원은 장애인 근로자의 저변 확대를 위해 다음과 같은 우선구매 촉진 방안을 제안합니다. 첫째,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이행계획을 재검토하여 법정 기준보다 높은 수준에서 제도를 정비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 분류한 진주시와 규모가 비슷한 유사단체 20곳의 2024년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계획을 살펴보면 우선구매 목표 비율을 최고 1.95%까지 법정 비율보다 높게 계획하여 우선구매를 촉진하고 있는 데 반해 진주시는 올해도 최저 비율인 1%를 목표로 제출하였습니다. 정해진 기준만 충족하자는 식의 목표의식이 기준에 못 미치는 실적을 만드는 것은 아닌지 우려스럽습니다. 둘째, 시청뿐 아니라 관내 공공기관의 인식 제고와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촉진을 위해 다양한 사업 발굴과 협력체계 구축을 제안합니다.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는 법에서 정한 공공의 최소한의 의무이며 이를 위한 종합적이고 효과적인 시책 추진은 지자체의 책임입니다. 따라서 우선구매 대상기관인 지방공기업, 공립학교, 공공기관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행사와 홍보 캠페인 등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는 주도적인 역할이 필요합니다. 장애인 근로자의 아름다운 노동이 짓밟히지 않도록 우선구매 촉진에 관한 적극적인 시책 추진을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